눌러. 그냥 들어오면 돼. 그냥 그대로 들어오면 돼.
벌써 칭찬을 하면 어떡해.
그거 어 그거 해, 그거 해.
아니, 그냥 아무거나 들어오면 색깔 알아서 바뀌어.
<clears throat> 뭐 욕하면 돼.
이거 이거 같이 가야 된다. 이거 다 끝 매달려 있어서.
<laughs>
아이 야 벌써 벌써
<laughs>
나 먼저 갈래.
벌써 망했어.
얘들아, 얘들아,
<laughs>
갈래. 나도 껴줘라.
얘들아, 얘들아, 나는 얘들아 나
나 먼저 갈래.
얘들아.
나는 아버 누가 좀 마취총 좀 쏴봐.
제발, 제발.
야, 아버 마취총.
달려라!
야, 아버 버려. 아버.
달려라! 김아보 중간 출동!
아니면 이거 맘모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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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면 맘모스 잠깐만 이거.
김아보 출동!
얘들아 차근차근 해보자.
천천히 수박 먼저 올라가.
아보야, 아보야 누나 버려.
그 다음에 정진이 올, 아, 맘모스 올라가. 맘모스, 맘모스. 됐어, 이제 다 내려가.
야 로아야 가자.
다 내려가. 둘 내려가.
로아 가자.
얘네 이제 얘네
가자.
가자.
이제 버리자. 어, 오, 야 쟤네 쟤, 줄 끊을까?
하나 둘 하나 둘. 땡겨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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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줘.
줄 끊을까? 야, 아보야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이 자식아 아보 죽고 싶어?
땡겨줘. <laughs>
어?
너 빨리 안 들어와?
야 다음 단계가 시간초.
어려운데 그럼?
어.
얘 이번엔 줄이 없네?
어, 줄이 없네?
야 잠깐만, 잠깐만.
너무 다행. 아보야.
그냥 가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네.
머리 봐 머리, 머리, 머리.
아보 머리 위에 올라가자. 아보 머리 위에.
야, 아보 위에 올라가면 아보가 안 가면 어쩔 건데?
게임 끄는 거지 뭐. 이거 불안하니까 옆으로 좀 당겨주면 안 될까?
<laughs>
옐로우?
일렬로 가면 안
<laughs>
야, 너.
됐어.
말까 말까 어?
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야, 야, 아보 믿으면 안 돼.
<laughs>
얘들아 차라리 날 밟아. 열쇠가 높에 높 높이 있어서 한 명 더 올라가야 돼.
한 명 올라와, 한 명 올라와.
자 일렬로 서세요. 아이 아이씨.
아, 야, 야.
아, 버릴까?
Let's go.
가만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있어. 간다.
야, 아.
어, 예쁜 누나다. 어, 예쁜 누나?
야, 이씨.
어, 진짜 어디 어디?
가자.
하나 둘 셋.
달려.
어?
달려! 야 잠깐만 내려와.
야!
달린다. 거의 다 왔는데 이씨.
야, 뭐야? <laughs>
좀 올라오라고. <laughs> 말하지 말지.
<laughs> 머리
말하지 않지. 저 올라와야 됐어 방금.
나, 나 화 안 냈어.
아니 근데 이게
저 올라와야 돼가지고 내가
자, 일렬로 만들어.
얘들아, 일렬 정배. 잠깐만.
살살 살살 살살.
야!
<laughs>
가만히 있어.
눈깔이 까버린다, 진짜.
안 하고 있어.
<laughs> 두목이랑 로아 빼고 다 키보드 떼.
아, 왈랄랄랄랄랄랄랄.
뭐야 뭐야.
나 안 움직였는데?
안 움직여도 돼 이제.
됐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야, 가만히 있어. 그냥 가만히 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이제 됐다, 됐다, 됐다.
야, 나 엄마 보고 싶더라.
아, 힘들어.
아,
요거, 요거 먹어야 돼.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나 떨어진다.
야,
노랑이만 보내.
떨어진다.
어?
아야야야야!
야, 예!
이거 점프해서 먹어.
로아 나 아보만 가면 돼. 하나 둘 셋. 야야 어 됐 어 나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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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됐다, 됐다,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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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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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그냥 아, 나 이거 궁금한 게 있는데 그냥
으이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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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
간다!
이거 줄 끊어버리면 안 돼?
그다음 그다음 주황.
<laughs> 땡겨 그냥.
하고 올려주면 돼 땡기면.
힘으로 땡겨 그냥.
땡겨버려 그냥.
어?
땡겨.
<laughs>
<laughs> 반 있잖아. 로아 맥주 한잔 빨고 있네.
여기 이거 또 쌓아야 돼, 우리.
아,
근데 왜 아보야 아래가?
이거 맞아?
가자. 어 맞아, 맞아, 맞아.
가봐 가봐.
잠깐만 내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사 층, 사 층까지, 사 층까지, 사 층까지 있다, 사 층까지.
오케이, 사 층, 사 층 확인.
야, 이거 확인, 확인, 확인.
가도 될 듯?
거기서 돼 그냥 가.
가자.
응. 가자, 가보자, 바로 가자. 빠바바바바바.
나 먼저 갈래.
됐다. 아, 힘들다.
얘들아 난 어?
다들 이제 이거 소리 지른다. 야, 이거 다 먹어야 돼. 이거 다 먹어야 돼. 다 먹어야 돼. 이거 다 먹어야 돼.
어 마리오인가? <laughs> 더 주세요.
야, 이거
나 밟아, 나 밟아. 가자. 저거 하나.
한 명 먹어.
열쇠 바로 먹어.
가자, 가자, 가자.
열쇠 바로 먹고 가자.
<laughs> 조졌네 이거.
<laughs> 조졌다.
밴드로 뺏겼네.
열쇠.
이야.
어.
또 열쇠 바뀌어.
그니까.
오른쪽 가지 말고 다 왼쪽으로 와.
아니 그니까 빠져 있다가 가면 돼.
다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와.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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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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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빨리 들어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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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가고, 가고. 야, 정, 야, 앞으로 당겨.
가, 가.
앞으로 당겨.
그냥 가면 그냥 가면 돼. 시간 많아.
당겨.
시간 많아.
아니, 아니.
그냥 가면 돼.
앞으로 당겨.
그냥 가면 돼 얘들아. 화내지 마. 그냥 가면 돼. 시간 많아 얘들아.
아.
열 오케이.
야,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laughs>
위에 거 먹고 내려가면 알아서 먹어줘. 위에 아래 거.
옆으로 피해 있어, 옆으로 피해 있어.
열쇠 열쇠 한 명이 딱 먹어봐. 그거 바로 열어, 바로 열어.
두멍이 열어. 가자, 이제 가자, 가자, 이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야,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왜 나와? 왜 나와? 야, 들어가.
나 너무 흥분해 갖고 너무 연타했어.
들어가.
너무 흥분했다. 이게 뭐야? 십 초 이거 아 야 이거 다
다 밟아, 다 밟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밟아야지. 야 중간에 왜 아무것도 없지?
나가. 야, 그러니까.
그니까.
밟으면 초 늘어나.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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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문 열어.
야, 이거.
야 잠시만.
야 이거
밀어, 밀어, 밀어.
내려 들어오면 되겠네 그냥.
야 우리 둘 나가면 밀어. 둘 나가면 밀어.
잠깐만, 잠깐, 잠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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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둘 나가면 밀어. 오케이, 오케이.
밀어줘 조아가.
그다음 우리, 그다음 우리.
<laughs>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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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아니, 열쇠 열어.
오케이.
빨리 열어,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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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laughs>
어라.
아보야, 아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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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라고.
길 막혔다. 어이 에이 어이 어 에 어.
아, 스트레스 받아. 됐다.
야,
푸시
Don't push, don't
푸시.
누르지 말래.
push, don't.
야!
<laughs>
<laughs>
경진님 가랑이 찢어졌어요?
잠깐만.
우리 어차피 새벽 세 시에 잘 거니까 천천히 하자.
그럼, 그럼.